코미디는 죽었습니다. 하지만 K 코미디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역입니다.
쟤 왜 저래?
뭐야? 위트 있게 얘기하자며요.
뭐야, 그냥 멋있는 척이잖아요.
Comedy Royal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omedy Royale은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내가 왔군요.
여기가 코미디 전쟁터구나.
탁
어, 대세 대세.
우승팀에게는 Netflix 오리지널을 런칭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 아름답지 않습니까, 쟤도.
안 봐줄 거야, 경규.
걘 족보도 없는 새끼가 어디 자꾸 공채한테 비빌라 그러는 거야. 네. 코미디언이십니까?
어디 개그맨 바닥에 가수가 들어와가지고.
에이, 아니, 이게 맞아요, 저거?
맛있는다. 언제 재밌을 거예요?
닥쳐, 새끼야! 아, 존나 잘했네.
너희의 개그를 더 이상 못 보겠어.
아니, 어이 꺼, 진짜 이거.
결판을 냅시다.
아! 아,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데?